자, 오늘 이재명 도지사 특집입니다. 자, 지금까지 행정가 이재명의 포커스가 맞춰졌습니다. 이제부터는 대선 주자 일 위 정치인 이재명을 좀 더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년 만에 지지율이 반등이 됐죠. 이런 저력 어디서 나오는지, 또 이걸 쭉 이어갈 수 있을지 정치인 이재명의 리더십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실제 여의도에서는 이재명 지사에 대한 시선이 좀 바뀌었습니까? 아니면 그대로입니까? 어떻습니까?
그 많이 바뀌긴 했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국회의원을 한 적이 없어서 성남시장 두 번, 이번에 도지사 한 번째인데 국회의원을 한 적이 없어서 당에 세가 없다 이런 평가가 많잖아요.
음,
근데 이번에 대법원 판결 이후에 국회에서 토론회를 한 번 했는데 민주당 의원들 한 이십 명 넘게 와서 어깨에 좀 힘이 실렸습니다.
네. 이십 명이나 모였어요.
네. 넘게요. 네.
어.
최근에는 입법 파워도 좀 상당히 눈에 띄는데 뭐 처음에는 여야 전원에게 병원 수술실 씨씨티비 설치 협력 친서를 보냈는데 민주당에서 이제 관련 입법들이 쏟아졌고요.
예. 편지요. 예. 예.
아직 통과는 안 됐습니다. 이후에 이제 민주당 의원들에게만 대부업의 법정 이자율 그 상한을 낮춰달라는 친서를 또 보냈는데 김남국 의원이 곧바로 응답했습니다.
예.
주식 공매도가 또 재개되는 걸 막아야 한다는 제안도 했는데 이거는 박용진 의원을 비롯해서 여당에서 긍정적입니다.
바로바로 막 받아주네요.
예. 이게 사실 선입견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뭐 개선되고 있는 거는 확실합니다. 네, 특히 정치적 영향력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법 하는데 이런 분위기는 확실히 느껴지고요.
아하.
과격한 줄 알았는데 실용적이다.
아하.
이런 평가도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뭐 비싼 집에 사는 걸 왜 뭐라고 하냐. 집값보다는 실거주 여부를 따져서 징벌적으로 과세해야 된다.
아하.
이런 언급이 좀 각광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년 전만 해도 거의 뭐 주목하는 정치인이 없다가 음. 지금은 정말 바로바로 받는 국회의원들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거 트럼프 아니냐, 한국의 트럼프 아니냐, 또 비판도 좀 다양한 것 같거든요. 그만큼 뭐 장단점이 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정치인 이재명의 리더십의 한계, 리더십의 어떤 앞으로의 모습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정책 면에서 계속 얘기했던 거지만 이제 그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쌓아온 이재명 지사의 어떤 이미지의 문제.
음.
그러니까 뭐 특유의 직설적이고 어떤 선명성 있는 그런 화법들이 좀 부정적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보수층이나 뭐 이런 층에서는.
어, 보수층은 좀 좋아하지 않습니까? 막 화끈하게 얘기하는 거?
근데 그런 부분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예를 들어서 예전, 예전에 이제 홍준표 전 대표 같은 경우는 보수층에서 아, 시원하다라고 좋아하는 부분도 있지만, 아, 약간 품격에 떨어진다라고 해서 반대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는데, 저는 이재명 지사도 사실은 같은 지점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약간 막말 가까워집니까? 예. 아하, 예, 예. 아, 같다.
그래서 그런 이분법적인 화법에 대해서 과연 그 대한민국 전체를 이끌 지도자로서 어떤 그런 포용력이나 이런 걸 갖춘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 그래서 아무래도 선동가, 포퓰리스트 이런 딱지가 계속 붙는 부분들이 아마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비슷하다. 네. 음. 그렇죠. 네.
홍준표 비교하셨는데 진짜 그러네요. 콜라랑 사이다네요. <laughs> 홍준표 콜라, 이재명 사이다.
아, 맞네요.
예.
어.
콜라랑 사이다네요. 예.
네.
그 이재명 지사 그 추진력, 그 리더십을 분석을 해보면 일단은 그 인간적인 그 이미지가 있어요.
음.
소년공이라는 그 인간적 이미지가 기성세대에게는 그 옛날에 칠십 년대 한강의 기적을 연계시키는 그런 요소가 되고, 또 젊은 층에게는 그 격차, 출발부터 다른 그 격차에 대한 어떤 연결고리가 돼서 정서적 공감대를 만드는 게 있고요.
그렇죠. 네.
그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게 그 후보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거든요. 충성도를 이루는 속성은 역시 진보 성향.
음흠.
그다음에 아까 말 계속 나왔던 실용성, 그다음에 이제 팬덤, 온라인을 기반으로 한 팬덤, 이것이 이제 리더십을 구성하는 핵심적인 요소인데, 역대 이제 대통령 후보들의 속성과 비교해 보면 노무현 후보와도 좀 비슷한 면도 있고요.
음흠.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예, 그런 여러 이명박 대통령도 <laughs> 비슷한 면도 있고, 예, 그런 게 다 조금씩 다 닮은 그런 면이 있어서 이게 어디로 이제 갈지는 좀 더 봐야 되죠.
비슷한 분이 되게 많으셨네요. 트럼프, 홍준표, 뭐 이명박.
이명박이 되느냐 노무현이 되느냐.
뭐 둘 다 대통령은 되셨으니까요.
<laughs>
대통령이
어.
네.
근데 이제 성공한 정치인들 같은 경우는 내 편이 많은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적을 많이 안 두는 것도 중요한데
되셨으니까요. 네. 음흠.
네.
아까 적극 지지층이 많다고 하셨는데 예를 들어서 이재명 지사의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다라고 하면 그 이십 퍼센트는 무조건 이재명 지사를 찍을 수는 있지만 나머지 팔십 퍼센트 중에서는 절대 이재명을 안 찍을 사람도 사실 상당 부분 준비, 존-,
많죠.
음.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과연 이제 지금은 보수층에서 한번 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지지를 한다고는 하지만 과연 나중에 갔을 때 중도층까지 과연 껴안을 수 있는 확장성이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한번 좀 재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겠네요.
그, 그런데 이재명 지사의 이력을 보면 국회에 입성했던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저는 한 두세 번 한 것처럼 보였는데 한 번도 안 했군요.
<laughs> 한 번도 없습니다.
결국은. 몰랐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의도의 정치 문법을 모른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예.
어, 이런 경험이 없다라는 것, 이 약점으로 작용을 할까요?
큰 약점이 되나요, 이게?
일단은 뭐 큰 약점까지는 되진 않고요. 일단 살펴보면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에 노태우 대통령부터 지금 문재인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국회의원 경험이 없는 대통령은 없었습니다.
음.
모두 국회의원 경력이 한 번 있고 난 다음에 민주화 이후에
전두환 아, 이후에요? 예, 예, 예.
음.
<laughs> 전두환 씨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음.
예.
예, 어쨌든 노태우 대통령부터 문재인 대통령까지는 모두 국회의원 경력을 쌓고 난 후에 예, 대통령이 당선됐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때 여의도의 경험을 통해서 대통령이 됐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의도 문법이 모른다가 큰 리스크가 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거는 여의도 국회의원들을 많이 알아놓아야 할 것이 당내 경선을 뚫어야 결국은 한 정당의 국, 대통령 후보가 됩니다. 아직까지는 이재명 지사가 당내 기반이 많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네.
오히려 가장 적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의도 국회의원들을 얼마나 포섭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당내 경선을 통과할 수 있을 만큼 얼마나 자신의 우호 지분을 확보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될 것입니다.
네. 자, 지금 이낙연 후보를 꺾고, 이낙연 의원을 꺾고 지금 일 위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같은 추세가 어떻게 될지 지난 대선 때가 기억이 나요. 촛불 집회하고 할 때 바짝 올라갔었거든요.
네.
여러분! 다가 이제 경선에서 또 주춤을 주춤했었는데 앞으로 이게 계속적으로 유지가 될지 또 대선까지는 상당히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아직까지는. 어떻습니까, 이 소장님?
일단은 이제 이재명 지사가 이천십오 년 사월에 일 퍼센트 지지율로 대선 후보군 첫, 첫 발을 디뎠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쭉 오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분의 어떤 지지 지표 전체를 보면 우상향의 정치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쫙쫙 올라가는 스타일.
낮게 출발해서 쫙 올라오는, 올라가는 스타일이거든요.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 이낙연 후보와 그 십칠, 십구 이렇게 해서 이제 역전이 일어났는데 이건 이제 그 오차범위 이내의 역전이고 사실 지금 이제 대통령 긍정 부정 평가 데드크로스, 그다음에 그 민주당 정당 지지도 역전, 통합당과 역전 이것들이 일어난 요 상황에서 약간 틈이 벌어지면서 이게 이제 요 이재명 지사가 약간 이제 앞서가는 결과가 나온 거거든요.
데드크로스. 예. 아하.
근데 일단 이재명 지사의 가장 강력한 지지 기반은 수도권 삼십 대에서 오십 대 남성층이에요. 더 좁히면은 경기도 사십 대 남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전데요?
네, 딱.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보완해야 될,
저, 저예요. 저는 뭐 지지한다고 말을 못하지만 저입니다. 딱 저네요.
그러니까 보완해야 될 지점이 이제 여성층이라든지 고령층, 그다음에 지금 가장 부족한 게 호남, 그다음에 대통령 긍정 지지층, 민주당 지지층 이런 데서 지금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계속 크로스가 돼서 계속 이어져 나가려면 일단 정당 지지도가, 민주당 정당 지지도가 좀 하락세를 가야 돼요.
예. 네. 음. 네. 아하. 아, 반대가 해야 됩니까?
예, 오히려 하락세로 가야 되고, 그리고 지금 당대표 경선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예.
이 지금 삼 인의 당대표 후보들 간의 지지율 격차가 좁혀져야 돼요.
아.
그러면 현재 이재명 지사의 그 지지율 상승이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있고, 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이제 정체하거나 조금 떨어지거나 이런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정말 그 지금 표정 관리가 제일 안 되고 있는 사람이 이재명 도지사일 것 같습니다.
음. 머리도 계속 하얗게 염색을 안 하더라고요. 예, 예.
<laughs> 과거에도 이 대선 관련된 질문이 들어올 때마다
언제요? 관심?
네.
이 대답을 좀 아꼈습니다.
그렇죠.
예, 뭐 대권은 결국 주권자가 결정하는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약간 피하는 듯한 대답을 했었는데요.
음흠. 음.
어, 공직자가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는 공직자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맡긴 우리 국민들, 주권자께서 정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과연 그 속마음은 뭘지 궁금합니다. 대부분의 정치인들이 겉으로는 관심 없다고 하지만 속으로는 다 물어보거든요. 내가 왕이 대상인가 묻고 있거든요. 과연 이재명 도지사는 이 경기도지사 재선을 도전할까요? 아니면 대권에 도전을 할까요?
이재명 지사가 지난 이천십칠 년 대선을 준비하면서 본인이 최근에도 계속해서 인터뷰를 하고 있지만 그 이른바 정치뽕을 맞았었다.
음,
아.
그 당시 내가 될 줄 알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 대권을 뭐 도전한다라는 말 자체를 굉장히 아끼고 있습니다.
음,
저는 바람직한 현상이라 보고, 다만 대선이 지금 이 년 정도 남은 상태에서 늘 불펜 투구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재명 지사일 것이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언제든지 상황이 되면 준비 바로 치고 나가야 되거든요.
예.
국가 전반을 두루 정, 살필 수 있는 정책들을 미리 만들어 두고 난 뒤에 그때 가서 마지막 결정을 하는 것이지, 그때 가서 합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것이 현실일 것입니다.
네. 자, 야권에서도 아마 이재명 지사를 두려워할 것 같은데 제가 야권의 인사한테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 직전에 아, 이재명 살아오면 무서운데? 라고 얘기했던 거 들었어요. 이낙연 의원보다 이재명 지사가 더 무섭다. 맞는지 하고 무섭다면 왜 무서운지 말씀해 주세요.
뭐 저는 일견 동의합니다. 뭐 무섭다라고 표현까지는 그렇고 이재명 지사가 좀 더 위협적인 존재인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결국은 뭐 이제 예측 가능성, 그다음에 지지 기반의 문제인 것 같은데요.
네.
뭐 스타일로 따지면 이낙연 전 총리 같은 경우는 약간 아웃파이터 기질, 그러니까 방어 방어 위주로 하는 그런 스타일이고 이재명, 네, 네.
음, 방어 위주로. 제가 이거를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이재명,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인파이터 기질인데, 그렇죠.
바로 때려버린다는 거죠.
예.
네.
근데 이낙연 전 총리 같은 경우는 사실은 친문은 아니지만 정, 뭐 적통 친문은 아니면 상대적으로 사실 당, 당이나 민주당이나 대통령 지지율하고 거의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는 스타일. 그래서 기반 자체가 당에 있다 보니 미래통합당 입장에서는 사실 민주당에 대한 공격을 하거나 정책 실패에 대한 책임을 갖다가 이낙연 전 총리가 그대로 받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실 예측이 가능하거든요.
음흠.
축구공처럼 이제 어디로 튈지 알고, 그러니까 잡을 수가 있는 거죠.
보입니까 그게 다?
네.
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슈에 대해서도 예, 뻔한 대, 답변이 예상이 되니까.
아, 뻔합니까 이게?
아니, 왜냐면 항상 이렇게 피해 가시니까 수세적인 입장을 하시니까.
아, 네네네.
근데 이재명 전 지사 같은 경우는 반대로 사실은 여론에 많이 지지를 얻고 있죠.
음.
그래서 오히려 지지 기반이 없다는 게 장점으로 발현, 작용돼서 뭐 거칠 게 없고 사실 눈치를 보지 않고 계속 어떤 이슈에 대해서도 본인이 직접 나서서 이슈를 주도해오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럭비공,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 같은, 그러니까 축구공과 럭비공의 차이인데 사실 우리나라 국민들이 럭비를 잘 안 좋아합니다.
아.
결론은 그겁니다.
뭔 말이죠? <laughs> 잠깐만요.
<laughs> 결론은 그겁니다.
한쪽은 축구공이고 한쪽은 럭비공인데 우리나라 국민은 축구공을 좋아하고 미국이나 럭비를 좋아하니까 미국이나 가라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예. 둘 다 싫다는 얘기죠.
상당히, 상당히 저평가 지금 하고 계세요.
네.
지금 일 위예요, 일 위.
너무 네.
지금 럭비 좋아하시는 분들 무시하는 겁니까?
<laughs> 이십 퍼센트가 럭비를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네.
<laughs>
어쨌든 간에 대권으로 가려면 넘어야 될 산이 무지무지 많습니다. 이 지지세도 많지만 그만큼 비토 세력도 너무 많은 게 아니냐, 굳건한 거 아니냐. 이재명 지사가 앞으로 지지층을 좀 넓혀갈 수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계속 정체가 될지.
음. 저는 이제 당 밖에서 당 안을 공략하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것이, 지난 이천십팔 년에 이해찬 당대표가 당선될 때 이해찬, 송영길, 김진표 세 후보가 등장했습니다.
음, 그렇죠.
그 당시 에스엔에스 여론만 봤을 때는 김진표 의원이 당선돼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었던 민주당 내에서 굉장히 뜨거운 열기였거든요.
네.
근데 결과를 열어보니까 김진표 의원이 꼴찌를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당내 지지 기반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것이죠.
꼴찌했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친노로 불렸었던 이해찬 의원이 무난하게 사십 퍼센트를 넘기면서 당선이 됐고, 그다음 송영길, 그다음 송영, 김진표 의원의 순이었단 말이죠.
네.
중요한 거는 당내 기반을 바꾸기 위해서는 당 밖의 사람들이 아, 이재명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 지금 이 시국에 시대가 요구하는 사람은 이재명과 같은 정치인이다. 이런 정책이 필요하다. 하방 압력을 당해주면 당 안에 있는 지지 기반도 바뀔 수밖에 없거든요.
음흠. 네.
그렇기 때문에 당 안을 곧바로 공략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결국은 당 밖에서 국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것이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경기도 사십 대 남성 말고 <laughs> 우리 이은영 소장님 말씀하신 호남이나 여성이나 좀 많이 넓혀가야 된다.
음.
이게 필요하다는 거죠.
음.
네, 너무 한쪽에 몰려있는 것 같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예전에 비해서 이재명 지사의 어떤 발언, 언행 이런 거 보면 좀 유해진 것 같아요. 머리가 제가 해서 자꾸 그런지 몰라도 좀 강한 느낌이 아니고 좀,
<laughs> 그 효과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좀 달라졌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어떻습니까, 김민희 기자?
네, 달라졌다고들 많이 합니다. 예.
네.
십구 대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때 된다라기보다는 자기를 부각하려는 행보였다면 지금은 어, 이거 좀 되겠는데 예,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어, 되겠는데. 네.
제 생각입니다.
네. 네.
그만큼 신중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주에 이제 여당, 여야 정당 지지율이 역전됐잖아요.
음.
그때 기자들이 물었어요.
네.
이유가 뭐냐고. 그러니까 부동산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앞으로 길게 말을 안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하고 가셨어요.
와.
아무래도 제일 네, 막 큰 영향은 부동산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laughs> 제가 앞으로 길게 말 안 하기로 했어요.
말을 했을 건데, 옛날 같으면.
예, 이, 이미 말을 했죠.
축구공이 되어가시네요. 네.
예.
점차 축구공이 되어가시네요.
럭비공 바람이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실제 사석에서도 경기도정 성과에 대한 주문을 부쩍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음.
음.
예.
와, 바뀌었어. 자, 대권 주자로 또 가기 위해서 또 하나의 큰 과제가 하나 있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완전하게 대립이 됐었죠. 친문 세력하고 화해인데 최근 친문 인사를 뭐 적극적으로 기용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화해를 하고 싶어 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화해 가능성 어떻게 봅니까?
정당의 지지자들의 마음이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죠.
네.
지금 당장은 좀 쉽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인사를 통해서 화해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신임 평화경제부지사, 아, 이재강 부지사가 선임이 됐죠. 부산 서구 동구에서 세 차례 낙선을 하면서 부산의 지역구도 타파를 위해서 노력을 했었는데, 이재강 부지사 같은 경우는 사실은 동구를 선택한 이유가 천구백팔십팔 년 통일민주당으로 당선된 초선 의원이 바로 노무현 의원입니다. 그 부산 동구를 그대로 이어받은 것이 이제 이재강 부지사죠.
아, 이재강 부지사.
그러니까 결국은 대표적인 부산 친노 인사를 영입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러한 여러 가지 인사를 봤을 때 결국은 한 발짝씩 한 발짝씩 다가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렇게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음.
사실 지난 지방선거 때까지만 해도 인간 이재명에 대해서 호감도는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당내에서.
어허.
하지만 이제는 친문 인사의 말입니다. 이제는 혜경궁 김씨 문제가 검찰에서 혐의 없음으로 정리됐고 선거법 위반 혐의는 대법원에서 이번에 사실상 정리가 됐고요.
네. 네. 예.
상황이 달라졌다는 건데요.
네.
대다수가 양극화 문제나 뭐 코로나 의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적임자가 누구인가, 정권 재창출을 위한 적임자가 누구인가, 정치는 현실이니까요. 다음을 보지 이걸로 편가르기를 계속하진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자, 친문 인사들하고도 화해를 해야 되고 뭐 앞으로 할 일이 많을 것 같아요. 남은 이 년간 이재명 도지사가 이제는 대권 주자다. 누가 보더라도 그런 시그널이 뭔지, 어떤 시그널들이 있을까요?
음.
이은영 소장님은 지지율이 한 삼십 퍼센트? 그까지는 안 가지겠죠?
까지는 가기는 어렵고요.
아하.
예, 일단은 민주당 내 그 민주당 지지층의 지지도가 중요해요.
네.
그게 지금 보면은 이재명 지지 이십팔 퍼센트, 이낙연 후보가 삼십칠 퍼센트, 거의 한 십 퍼센트 차이 나거든요.
아직까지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이게 이제 좁혀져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정당 지지층.
아, 민주당 내에서 지지율이 좁혀져야 되는데,
네, 네. 네, 이게 이제 민주당 지지층이 이게 역전되려면 이게 상당히 고난의 또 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 시그널이네요.
저도 지지율에서 사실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당내 지지율. 네.
아니요, 전체적인, 전 전체적인 지지율을 보는 게 지금 이재명 지사를 보고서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 때의 상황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전체 지지율. 네. 음.
그러니까 여당 내 야당.
음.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당시에 박근혜 전 대표가 있으면서 여당 내에서 계속 쓴소리를 내면서 사실은 반대급부로 이제 여당 내 야당이라는 평을 받으면서 지지율이 올라갔거든요.
아하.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재명 지사도 사실은 그런 위치에 있는데 이낙연 전 총리가 뭐 예를 들어서 당대표가 된다면 아마 뭐 지금 될 확률이 크다고 하는데 분명히 저는 지지율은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낙연 전 총리. 그럼 그 지지율을 과연 이재명 지사가 그대로 흡수를 잘 할 수 있을 것인가.
음.
이후에 이제 또 대선 국면에 가면 아까 친문에게 화해 제스처를 취한다고 했는데 과연 당내에서 또 얼마만큼 본인이 표를 갖고 올 수 있어서 대권 후보까지 올릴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시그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가 또 어느 정도 영향을 줄 거라고 봅니다.
음.
만약 서울시장을 미래통합당에게 넘겨준다고 했을 경우에 경기도지사도 공석이 되면은 안 된다, 이런 하방 압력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음.
서울시장을 만약에 더불어민주당에서 또 한 번 당선을 시킨다라고 하면은 서울시장 후보군도 사실상 대선 후보군입니다.
음.
경쟁자 한 명이 빠져버리는 것이죠.
아하.
오히려 이재명 지사 입장에서는 내년 서울시장이 반드시 민주당 후보가 당선되는 것이 본인에게도 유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후보를 내기로 결정을 하신 겁니까?
아직은 시기상조겠죠.
그 의령 군수는 빠진다면서요?
<laughs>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럭비의 대중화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변화는 변방으로부터 온다.
아.
<laughs>
자, 마지막으로 이건 제, 개, 제 개인적 관심사인데, 저 뒤에 이제 이재명 지사가 지금 이제 서서 이제 있는데
네. 네.
염색은 언제 할까요?
글쎄, 저도 그게 궁금해요.
머리 염색.
아니 어디 한 인터뷰에서
<laughs>
네.
사실은 눈치를 보고 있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
음.
음.
아.
돼지열병 때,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 머리가 검정이었어요. 근데
네.
음.
점점 갈색, 뭐 회색, 그다음에 흰색이 됐는데 그중에 중간중간 수해 터지고 코로나 터지면서
네.
네.
염색할 기회를 못 찾았다고.
코로나 안정화 상황에 따라서 브릿지로 가시면 안 될까요? <laughs> 나 많이 나아질수록 점점 까만 부분이 늘어나는 걸로 이렇게.
약간씩 약간씩. 황교안 부대변인은 어떻게 별로 관심이 없어요?
전 럭비에 관심이 없습니다.
머리를 염색을 하든 뭐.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 럭비팀이 뭐 월드컵 나가면 제일 많이 응원합니다.
자, 뉴스 코멘터리 막전 막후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